평균 회귀라는 게 뭐야? 극단적이거나 이례적인 결과는 평균 방향으로 되돌아오는 경향을 가진다는... 어? 이거 아닌데. 일종의 경제 용어로 금리에는 명백히 균형 수준이 존재하며 이 균형 수준보다 올라가면 다시 내려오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오는 그러한 금리의 움직임을 평균 회귀라 하는 모양입니다. 이게 게임에도 통용되는 개념이라고 하더군요. 역배가챠 비스무리하게 미신 같은 느낌도 드는데 제가 이걸 직접 겪었다 보니 기분이 오묘합니다. 봇치씨에 떠오르기 시작한 천일밤의 꿈, 바로 가보도록 하죠. 딱히 어디 가고 말고 할 정도로 복잡한 사연이 있는 건 아닙니다. 거슬러 올라가자면 삼 점 육 공식 방송일까요? 당시에는 유라가 없다는 사실이 너무 충격적이었다 보니 누가 픽업되는지에 대해서는 초점을 맞추지 않았는데 무려 전반부 픽업이 닐루와 나일다입니다. 그렇게 특별하다고 할 만한 픽업까지는 아니지만 충분히 시너지가 발휘되는 조합이고 무엇보다도 여명신검을 사용하는 닐루와 재래악장을 사용하는 나일다를 가진 저의 한정에서는 이만한 기회가 없었습니다. 정말 무엇이 나와도 괜찮은 무기 뽑기. 하다못해 아모스가 나와도 후반부 가무한테 줄 수 있고 메검이 나와도 베넷한테 줄 수 있으며 그 외 각종 상시 무기들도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저는 그 정도로 무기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무엇이 나와도 상관없겠구나. 딱 반천장만 도전해보자. 결과가 어떻게 되어도 나는 이득을 볼 수밖에 없으니. 그런데 무기가차에서 등장한 콜레이와 절연, 그리고 절연, 마지막으로 절연까지. 이외에도 크시포스 같은 것들도 있었지만 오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허나 저번에 돌려서 나온 회강이 떴던 순서를 생각하면 육에서 칠 스택 정도가 쌓여있었을 터이고 거기서 오십 스택을 더 태운 데다가 스타라이트로 교환까지 했으니 여덟 번 돌리는 단차로도 충분히 반천장에 다가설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아니었던 거죠. 어떤 결과든 이득이었으나 결과 자체가 나오지 않으면 그 또한 의미가 사라지는 법입니다. 어... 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기는 했는데 아직 결말에 다다른 건 아니죠. 백삼십칠. 이 애매하게 남은 원석을 보고 이건 가능하다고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이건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이자 최후의 보루이며 이 영상을 살릴 단 하나의 희망이 될 것이라고. 지금까지 나는 실패한 게 아니라 덜 성공했을 뿐이라고. 그를 독백하며 퍼즐을 하나씩 끼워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빛나기만 한다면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는 황금색의 강렬한 빛이 나에게 내려오기를 바라며 저는 그렇게 결말에 도달했습니다. 오! 사진 찍어 사진! 뭐가 나왔을까? 오! 예. 그래서 오늘의 결말, 천일밤의 꿈을 뽑았습니다.